대한민국이 이것까지 한 번에 성공할 줄은 몰랐습니다. 지난 2월 20일 마침내 시제 4호기도 초도비행에 성공하면서 대한민국의 항공기술력을 또 한 번 입증해냈습니다. 아마 여기까지만 보시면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잘 모르실 겁니다. 이제 KF-21의 초도비행 성공쯤이야 당연하게 받아들여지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다수의 외신과 군사관계자, 전문가들은 이번 시제 4호기 초도비행 성공이 KF-21 음속 돌파 성공급의 국제적 파장을 일으킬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시제 4호기는 KF-21 복좌형의 첫 번째 모델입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KF-21 단좌형과는 설계 자체가 다를 뿐더러 그 속에 내재된 군사적 가능성은 가히 폭발적인 수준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어디에서도 공개되지 않았던 KF-21 복좌형의 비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초도비행에 성공한 KF-21 시제 4호기는 복좌기, 말 그대로 조종석이 앞뒤로 두 개인 형태입니다. 얼핏 앞뒤로 조금 더 길게 만들면 그만인 것 같지만 이로 인한 기술적 난이도는 상당한데요. 우선 전방동체에 조종석이 추가되면서 내부 연료탱크 공간 등을 완전히 재설계해야 합니다. 비록 후방부는 단좌기와 동일한 형태지만 전방부는 새로 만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하지만 결국 대한민국과 KF-21 시제 4호기는 성공했고 다시 한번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건 그렇다면 왜 이렇게까지 위험한 도전을 하는가입니다. 더군다나 KF-21 복좌형은 시제 4호기 하나도 아니고 6호기까지 두 대나 제작했습니다. 일단 명목상 시제 5호기가 인도네시아 인도분이라는 걸 생각하면 KF-21 시제기의 40%가 복좌형인 셈인데요. 단순히 기술 성취를 자랑하기 위해서라면 이런 무모한 도전을 계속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KF-21 복좌형에는 그럴만한 이유가 있는데요. 사실 KF-21 복좌형 개발은 대한민국 안보에 직결된 중요한 과제입니다. 일반적으로 현대 복좌기는 파일럿 교육용으로 여겨지는데요. 이런 의식이 생기게 된 건 비교적 최근 일입니다. 비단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복좌기는 좌석마다 임무구별이 뚜렷했습니다. 앞좌석은 흔히들 말하는 파일럿으로 기체 조종을 담당하는데요. 반면 뒷좌석은 무장통제사 WSO라는 생소한 임무를 맡았습니다. WSO는 이름 그대로 전투기의 무장을 관리하는데요. 일례로 AIM-54 피닉스 공대공 미사일은 Fire and Forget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지만 종말 유도 단계인 23km까지는 직접 레이더를 조작해줘야 했습니다. 당연히 초음속으로 비행하는 전투기를 조종하면서 레이더까지 조작하는 건 아무리 숙련된 파일럿이라 해도 쉬운 일이 아니었는데요.
이에 대한 해결책이 바로 한 명의 파일럿을 더 탑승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외에도 WSO는 주로 전폭기 등에 탑승하여 지상 폭격 임무에서 공대지 미사일을 관제하는 역할을 담당하는데요. 대표적으로 대한민국 주력 전투기 중 하나인 F-15K도 전폭기 임무를 수행해야 하는 만큼 복좌형으로 개발되었습니다. 그러나 미사일 기술이 발달하고 전투기의 전자장비, 광학장비가 발전하면서 WSO의 역할은 줄어들었는데요. 쉽게 말해 타격에 필요한 과정이 간소화되면서 파일럿 한 명으로도 전투기 조종과 무장관리를 모두 담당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굳이 연비 효율, 공기역학에서 단좌형보다 단점이 뚜렷한 복좌형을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적인 예로 KF-21만 봐도 국내에서 개발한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 EOTGP가 탑재되었는데요. EOTGP는 WSO 대신 주야간 표적 탐지 및 추적, 표적 정보, 무장계통 연동, 고출력 레이저 조사 및 정밀 무장 유도 등을 담당하면서 파일럿의 무장 운용을 돕습니다. 한마디로 사람이 할 일을 컴퓨터가 대신한다는 건데요. 이로 인해 2000에서 2010년대 전투기는 대부분 단좌형입니다. 복좌형은 교육용이나 기종 전환훈련용 등으로 소량만 생산되는 게 일반적인데요. 하지만 이제 이것도 옛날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전쟁의 흐름이 현대전을 넘어 미래전으로 흘러가면서 복좌기의 임무가 다시 중요해졌는데요. 아마 이쯤 되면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애초에 복좌형 전투기는 파일럿 한 명으로는 모든 임무를 담당할 수 없어서 탄생했습니다. 그러다 전자장비와 미사일이 발전하면서 사라졌고 이제와 다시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부활한 건데요. 이는 거꾸로 말해 파일럿이 담당해야 할 임무 영역이 다시 넓어졌다는 의미입니다. 바로 전자전과 무인기 편대지휘입니다. 현대 과학기술의 정점이 총집합된 전투기는 이제 단순한 지상화력 지원, 공중우세 확보 등에서 역할이 끝나지 않습니다. 고작 그 정도로 1,000억 원이 넘는 전투기를 운용하기엔 수지타산이 맞지 않는데요. 당장 F-35A만 봐도 한 대당 가격이 무려 1,700억 원에 달하는 데다 1년 유지비만 108억 원에서 130억 원에 육박합니다. 물론 F-35A가 특이할 정도로 유지비용이 비싼 편이긴 하지만 어찌되었든 전투기라는 건 돈 먹는 아마나 다름없습니다. 그렇다면 최대한 효율적인 운용을 해야 하는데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전자전기입니다. 비슷한 제공권을 보유한 나라의 공중전력을 비교한다면 얼마나 우수한 전자전기를 보유했느냐가 지표가 되는데요. 단적인 예로 미국이 보유한 최강의 전투기는 F-22 랩터가 아니라 EA-18G 그라울러입니다. 2009년에 있었던 모의훈련에서 미 해군 소속 그라울러는 랩터가 포착된 찰나의 순간 ECM 공격을 가해 랩터의 레이더를 무력화했는데요. 이후 AIM-120 암람을 이용해 격추에 성공했습니다.
이보다 3년 앞선 노턴 엣지 훈련에서 F-22와 F-15, F-16, FA-18이 모의 공중전을 벌였을 때 144대 0이라는 경이적인 교전비를 기록했다는 걸 감안하면 EA-18G 그라울러의 전자전 능력이 공세에 얼마나 중요한지 짐작할 수 있는데요. 이처럼 전자전기는 적의 탐지 자산을 무력화하는 게 주 임무입니다. 공습 등에서 전투기 편대 최선두에 투입되어 적의 대공 레이더를 무력화하는데요. 즉 적의 눈과 귀를 침묵시키는 것입니다. 입만 남은 적은 제공권을 빼앗기고 비명밖에 지를 수 없는데요. 실제로 KF-21에는 EWC, RWR 제어기, jamming 신호 발생기, RWR, RF jammer, CMDS를 통합한 국산 통합전자전체계 EW 슈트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파일럿 혼자서 기체 조종과 전자전을 모두 수행하기에는 무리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KF-21 복좌기가 필요한 건데요. 정리하자면 시제 4호기와 6호기는 KF-21 전자전기의 청사진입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시제 4호기는 국산 AESA 레이더의 성능 시험 등에 주로 사용될 예정인데요. 그런데 심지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앞서 말했듯 KF-21 복좌형은 무인 편대기 지휘도 맡게 될 것입니다. 일명 멈티라고 부르는 새로운 개념의 작전 수행 방식인데요. 이를 쉽게 말하면 KF-21 단 한 대로도 무인기와 함께 편대 임무를 수행하는 것입니다. KF-21은 5세대 전투기급 스텔스 성능을 기반으로 무인 편대기를 위험지역에 선제 투입하여 항공폭탄을 투하하거나 무인기의 저피탐 능력을 살려 전방위적을 먼저 탐지하는 전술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이게 바로 KF-21 후기 개량형이 6세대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전자전 수행과 마찬가지로 KF-21 파일럿이 전투기와 무인 편대기까지 모두 조종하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무인기에 아무리 AI를 적용한다고 하더라도 정밀한 조종을 위해선 추가 파일럿이 필수적입니다. 이처럼 KF-21 복좌형은 눈에 보이는 것보다 그 속에 숨겨진 의미가 더 많습니다. 전자전기와 무인기 편대를 보유하게 된다면 대한민국 공중전력은 질적으로 한 단계 성장하게 될 텐데요. 하지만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입니다. 지금까지 시제기들은 110회 이상의 다양한 시험 비행을 치렀지만 아직도 갈 길이 많이 남았습니다. 부디 KF-21 시험 비행이 끝나고 양산에 돌입하기까지 큰 사고 없이 마무리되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꺼리튜브입니다. 여러분의 가분한 성원에 힘입어 군사무기에 관심 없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대한민국의 육해공 군사무기의 숨은 비화 이야기를 책으로 엮었습니다. 하루 종일 검색해도 절대 찾을 수 없었던 비밀스러운 내용을 이제 책으로 만나보세요.